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세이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 이 년 정도 이 아이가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저가 좀 도와줬는데 대학 졸업하고 약대를 가고 싶어 했죠. 해서 저와 한 이 년 정도 쭉 준비해 왔는데 가장 자신 없었던 것이 바로 PCAT 시험이었습니다. 의대를 가려고 하는 애들은 MCAT 시험을 보죠. 근데 약대는 PCAT 시험을 봅니다. 하고 작년에 팬데믹 때문에 많은 약대에서는 PCAT 시험을 안 보고도 학생을 뽑겠다 해가지고 저로서는 지금이 기회다 하고 올해 꼭 약대에 어플리케이션 넣자 얘기했는데 이 아이는 좀 확신이 없었어요. 왜냐면 하고 저보고 그냥 올해는 자기가 사실 좀 자신이 없으니까 내년에 apply 해보고 싶다고. 또 이 아이는 은근히 비용에 대해서 좀 부담이 있었죠. 왜냐면 팬데믹 때문에 엄마 아빠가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, 인터뷰까지 다 포함시켜서 제가 쭉 도와주는 데는 비용이 들죠. 해서 제가 이 아이한테 전혀 마음에 부담 갖지 말고 무료로 해줄 테니까 우리 그냥 밑져 본전 하자고 하고 그 다음에 확인해 봤더니 벌써 어플리케이션 시작했는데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었습니다. 해서 좀 늦었지만은 빨리빨리 준비하고 가장 큰 문제는 에세이를 쓰는 거죠. 해서 저는 무조건 삼 일 안에 네가 에세이를 쓰고 나한테 보내면 제가 확인하겠다고 하고 에세이를 받아서 보니까 역시 너무나 준비가 안 돼 있었고 제가 아는 이 아이의 모든 장점들이 다 빠져 있었어요. 내용을 보면 맨 처음에 의대도 가고 싶고 치대도 가고 싶었는데 지금은 약대로 결정했다. 이러면 어느 약대에서 이 아이를 받아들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 삼 일 정도를 같이 열심히 같이 준비했죠. 왜냐하면 제가 이 아이를 잘 알기 때문에. 가장 큰 장점은 이 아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약국에서 약사 assistant license 가지고 도와줬기 때문에 이 환자들을 상당히 잘 알고 특히 의료보험 혜택이 없는 환자들, 뭐 Spanish 사람들이나 또 한국 분들이 병원을 못 가니까 약국에 와서 약사들과 대화하면서 처방전이 필요 없는 약을 받아서 도움을 주는데 상당히 큰 일을 했었죠. 해서 제가 말한 것은 일단 우리가 거기서부터 시작하자. 왜 약국이 의료보험 혜택이 없는 분들한테는 primary care의 첫 걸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강조하고 또 네가 거기서 있었던 경험도 얘기하고 또 실제 약대로 가려고 결정했던 가장 큰 이유도 바로 여기 있었기 때문에 네가 약대를 가고 싶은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의료보험 혜택이 없는 분들을 도와주는데 큰 의미를 갖고 약대를 지원한다고 에세이를 썼죠. 보통 의대나 약대는 rolling admission이죠. 이것은 뭐냐면 먼저 어플리케이션 낸 사람들을 먼저 뽑는답니다. 하기 때문에 늦게 냈으니까 인터뷰하자는 편지도 상당히 늦게 왔죠. 해서 마음이 조마조마할 때 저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라, 기다려라, 기다려라 했는데 조금 늦었지만은 인터뷰 편지가 여기저기서 많이 왔습니다. 또 하고 실제 많은 약대에서는 에세이 내용을 보고 상당히 감동적이었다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네, 제가 이때까지 많은 의대생들 도와줬지만 에세이 내용이 감동적이었다는 걸 받아본 거는 이번이 처음이고요. 이 아이의 진실한 스토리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 같습니다. 또 올해는 팬데믹 때문에 인터뷰도 직접 가서 하는 것이 아니고 버추얼 인터뷰를 했죠. 해서 미리 인터뷰 내용들을 가르쳐주고 여기에 대해서 삼 분 정도 얘기할 거를 준비해서 인터뷰를 하자고 했고요. 이 내용들을 쭉 보고 제가 검토를 해줬는데 다들 상당히 잘했어요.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이 팬데믹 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했느냐가 질문이었는데 거기에 내용을 봤을 때 보면 이 아이의 답은 그 질문을 약간 놓쳤습니다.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. 지금 이 팬데믹 때 문제는 떠나서 지금 네가 가장 힘든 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가장 힘든 것은 대학생으로서 학교를 가는 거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왜 힘들어하고 물어봤더니 실제 선생님하고 직접 만나지 못하니까 잘 모르는 것을 질문할 수도 없고 또 도움을 받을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이 아이는 좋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좋은 점수를 받았냐 물어봤더니 친구 세 명과 같이 줌으로 통해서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고 서로가 돌아가면서 자기가 준비한 거를 발표하면서 서로 큰 도움을 줘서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길래 이렇게 좋은 스토리를 놔두고 왜 이런 얘기를 했니 했더니 자기는 그 생각을 못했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학생들이 정말 좋은 자료가 있는데도 머릿속에 잘 정리가 안 돼서 약간 거리가 좀 먼 얘기를 할 때가 있죠. 이럴 때는 아이들과 같이 계속 대화를 하면서 이 좋은 자료들을 빼내서 에세이를 쓰든지 아니면 인터뷰 준비를 하면은 정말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자기가 가장 가고 싶었던 메릴랜드 대학 약대를 들어갔고요. 장학금도 잘 받았다고 합니다. 이 좋은 소식을 듣고 저는 정말 축하해줬고 그 다음에 약간 아쉽지만은 이제 더 이상 너는 나의 도움이 필요 없으니까 이제는 혼자 저의 손을 떠나서 밝은 미래를 향해 시작했습니다. See you later.